양꼬치는 제가 구워 먹을게요.
아, 그래?
네네네.
이곳은 뚝섬에 위치한 화로양미라는 곳이에요. 소스가 네 가지 정도 나오는데 양꼬치에다가 씨겨자 소스 올려서 먹으면 맛있더라고요.
오프너도 주실래요?
숯불에 순간적으로 굽다 보니까 육즙을 안에 꽉 가두는 느낌이라 더욱 맛있어요. 소리까지 맛있는 양꼬치. 숯이 좋아서 금방 굽힌답니다.
혹시 오프너가 그거 말고 딴 거 있나요?
네.
음, 딴 걸로 주실래요? 그게 오프너가 조금 안 되던데.
양꼬치는 맛도 좋은데 고단백 저칼로리라고 하니까 더욱더 이쁘게 여기는 고기 중에 하나예요. 불타오르네. 고기는 야성적으로 뜯어먹으면서 와인만큼은 우아하게 먹고 싶어요. 제가 또 양꼬치를 기가 막히게 잘 굽거든요. 혼자서도 열심히 굽기. 이제 빼먹기 기술을 선보입니다. 먹으면서도 다음번에 먹을 양꼬치를 체크해줍니다.
신중하게 식여자를 올려서 와인 안주로 먹을 거예요. 이제 잘 익은 양꼬치를 골라서 여러분께 나름 열심히 보여드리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맛있겠죠? 저는 양꼬치는 한 꼬치씩 구워서 따뜻할 때 먹어야 맛있더라고요. 이제 새로운 양꼬치를 또 구워볼게요. 혼자서 굽고 먹고 마시고 하다 보니 심심할 틈이 없어요. 바빠요, 바빠. 쯔란에도 찍어 먹고 식여자도 올려 먹고 다양하게 즐기다 보니까 양꼬치도 질리지 않고 오래오래 먹게 되더라고요. 가끔 혼술을 무슨 재미로 하냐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 혼술하면 오히려 남의 눈치도 안 보고 내가 먹고 싶은 거 먹고 내 속도에 맞춰서 먹을 수 있으니 더 좋답니다. 기분 좋게 취해서 택시 타고 야경을 바라보며 집으로 갑니다. 시청 감사합니다.